오, 이야, 오, 고맙습니다. 진짜 다 나왔어, 진짜. 아, 우와.
여기는 서울 신림동의 한 주택가 골목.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이곳에 오랫동안 지역민들의 사랑을 받아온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전주 식당. 왠지 믿음직스러운 이름이죠. 외관상 특이점은 없었습니다. 어느 동네에서나 흔히 볼 수 있는 백반집 분위기. 일단 들어갔습니다. 내부는 사 인용 좌식 테이블 다섯 개의 작은 식당. 역시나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메뉴판인데요. 다양한 남도식 백반 메뉴들이 주를 이뤘습니다. 그리고 보쌈과 홍어. 모든 반찬은 사장님이 직접 만드셨고요. 대부분의 식재료도 국내산을 쓰고 계셨습니다. 이날 저희의 선택은 굴 삼겹 보쌈. 중짜 주문했습니다.
굴보쌈 하나 주시죠.
전화를 좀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전화?
알고 보니 거의 백 퍼센트 예약제 식당이었습니다.
아, 우리 집 두 사람 처음 와요?
네.
반찬이 이렇게 나오는데 많이 기다려야 돼요. 입에가 맞으면 전화를 좀 미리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많이 기다려야 돼요.
혼자서 음식 만들고 운영하시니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나저나 벽에 붙은 사인처럼 정말로 뻑적지근하게 반찬을 내주시는지 기대됩니다. 약 십오 분 후 반찬 나왔습니다.
내가 이렇게 빨리 주라고 이러면
예.
아, 네.
급해서 안 돼.
네.
기다리라고 내가 그랬잖아. 반찬이 많이 나와서 내가 헷갈려.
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아니, 막걸리 먼저 먹는데.
<laughs>
막걸리가 가면 또 안주가 가야 되잖아.
네.
네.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내가 다 거식을 약간 급하잖아. 막 뭘 빠뜨려 먹고.
이야, 거의 뭐 한정식이네요, 이게.
십 년 전이나 똑같습니다.
와,
보통 몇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한,
이곳의 국룰, 재촉하지 말고 얌전히 기다리기.
계속 나.
이러니까 내가 기다리라고 그러잖아.
이거 혼자 다 만드세요?
아, 이거는 일이 아니죠, 손님이.
어머.
<laughs>
반찬이 두 벌이 가야 돼요, 우리가.
오,
양쪽으로.
좀 내려주세요.
네.
반찬이 많아서요.
사장님의 말투와 외모 포스가 장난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아주 정이 많다는 걸 느낌적인 느낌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야, 이거.
두 개예요.
네.
일 차 반찬, 그것도
그냥 대, 대충 반찬이 아닌데, 이게.
음.
남도식 시골 반찬 퍼레이드. 가짓수가 엄청납니다.
아직 멀었어요, 반찬.
<laughs>
그 막걸리 드린다 해서 내가 지금 갖다 드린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네. 천천히 주세요. <laughs>
입에 맞으면 나중에 전화를 꼭 하셔야 돼요.
네.
네. 와, 진짜 어디 전라도 놀러 간 것 같아. <laughs>
일단 땄습니다.
건배, 땡.
시원하다.
좋다.
일 번 타자 나박 김치.
뭘 먼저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
음.
꼬막을 먼저 하나 먹으면
그럼.
되겠구나. 이야, 꼬막. 땡.
음.
음, 고추.
음.
아래고추.
음.
맛있겠다. 찡. 음, 와.
내가 적어놓을게. 나 잊어버려요. 잠깐요. 수요일이요. 몇, 며칠 날이지? 이십육.
두 번째 반찬도 나와줬습니다.
갓김치, 게, 미역. 어, 대충 봐도 스무 개가 넘는데? 다 나온 거죠, 사장님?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어머.
아직이요?
그거 갖고 막걸리 하고 계세요.
네.
네.
현재 이 차 반찬. 우와. <laughs> 필히 예약하고 와야 이제 한 시간 전에는 최소.
그러니까. 어.
처음 와서 우리가 몰라갖고. 요거만 먹어도 되겠다. 보쌈 취소해. <laughs> 짠. 아, 이게 칠개 같은데? 응? 꼬닥, 꼬닥. 우와.
음.
오, 맛있겠다. 음. 이야. 갓김치. 아, 그냥. 우와, 홍어. 이야, 홍어 맛있겠다.
음.
똥. 짠.
오.
추가 반찬 가져다 주셨고요. 낯선 음식 설명도 해주셨습니다.
고향이 진도 그쪽이다 보니까 이건 이제 게 갈아놓은 거고.
오.
게 갈아놓은
칠 개, 칠 개요?
예, 예. 예.
오.
어머.
이거는 감자고.
감자.
감자?
뭐 여기는 수입거 수입김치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돼요.
와.
와.
오, 상다리 무사하나, 이거? 아직 괜찮네, 아직은. <laughs>
고추장인 줄 알았던 칠게장에 미역 쌈, 짭조름한 밥도둑이었습니다. 곰삭은 총각 김치, 존, 파김치와 쪽파 돌돌 말이,
예, 떡이 아니고 감자예요. 처음에 떡인 줄 알았.
으깬 감자에 계란 노른자 솔솔솔, 주스 수혈이 필요했습니다.
받으시오, 받으시오. 짠.
그리고 드디어 주인공 굴보쌈 등장.
오, 고맙습니다.
굴보쌈과 삼십 인의 밥도둑들, 신림동 아라비안 나이트 전주식당입니다. 한 번 더 baby one more time. 굴보쌈과 삼십 이상의 밥 도적들. 차근차근 살펴볼 짝시면 야들야들 삼겹살 수육, 싱싱한 생굴, 시큼한 신김치와 속이 꽉 찬 보쌈 김치, 꼬돌꼬돌 배추 속 무, 아삭아삭 절인 속배추, 요렇게럼 아름답고 먹음직스러운 굴 보쌈. 이제 다 나온 듯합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출발!
야, 굴.
음.
탱글탱글. 싱싱한. 자, 초장. 예. 띠용. <laughs>
어, 되게 싱싱하다.
싱싱하다. 음.
음, 오,
또, 또.
오, 맛있다.
굴굴굴. 음. 자.
자기 뭐. 슈, 네. 음. 야, 칠개장에. 야.
그리고 저도 한 젓갈이 하려던 찰나.
새우젓?
또 나온다.
또 나?
응.
또 나오네요.
오, 오. 음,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계란탕이다.
음.
이 상황 뭔가요? 계란탕. 이젠 끝.
진짜 다 나왔어.
음.
아.
하지만 그건 오산이었습니다.
어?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이번엔 청국장.
청국장이야, 청국장.
음. 오, 맛있겠다.
끝도 없이 나오는 밑반찬의 쓰나미.
이야.
정말 굴보쌈 밑반찬의 끝은 어디인가요? 여기까지.
진짜 다 나왔어, 진짜. 아. 우와.
진짜로 길고 길었던 밑반찬의 향연이 대미를 장식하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계란찜,
음. 아주 은근히 쌀쌀해서. 오. 이야.
정국장님.
몽글몽글. 음. 아. 이야.
Votre toast, je peux vous le rendre, Seigneur, Seigneur, car avec les soldats.
오. 슝. 음.
Oui, les toreros peuvent s'entendre, pour plaisir, pour plaisir, ils ont les combats.
음. 아.
Le cirque est plein ce jour de fête, le cirque est plein du haut en bas.
아.
Le spectateur est dans la tête, le spectateur c'est un bel à fracas. Apostrophe, tu sais ta page, pour c'est jusqu'à la fureur. Car c'est la fête du courage, c'est la fête des gens de guerre.
전, 자,
Allons, en garde, allons, allons, ah, toréador, en garde, toréador, toréador.
전병 같아. 싸 먹어도 되겠다. <laughs>
Et songe bien, oui, songe combattant, que le noir te regarde, et que l'amour t'attend, toréador, l'amour, l'amour t'attend.
보쌈 열차는 쉬지 않고 계속 달려갑니다. 보쌈도 예술이지만 김치가 더 예술이라 공깃밥 시켰습니다. 총각 김치. 생각보다 길었던 이파리. 이번엔 깻잎, 꽈리 고추, 갓김치, 수육 따로 하나, 굴도 따로 한 입. 이번엔 흰 쌀밥 위에 칠게장 올려서 인정사정 볼 것 없이 주르륵. 오늘의 마무리 제목은 마나님의 쌀밥 위에 보쌈 꿈나라. 보쌈김치는 다 먹었고요. 그에 버금가는 파김치. 요 조합도 아주 환상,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슝! 정말 배가 풍선이 되어 날아갈 정도로 잘 먹었습니다.
회전초밥.
살다 살다 보다 보다 보쌈 하나 시켰는데 삼십 찬 이상 주는 집 처음 봤습니다. 신림동 전주식당. 눈에 띄지도 않는 작은 골목에서 묵묵히 본인만의 철학과 신념으로 식당을 운영하시는 사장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다음엔 꼭 예약하고 오겠습니다. 혹시 가실 분도요.